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연말 마지막 세일인 연말 감사의날 행사입니다. 올해 마지막 세일 행사인 만큼요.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구매하세요. 본문을 통해 코드 할인과 카드 정보 남겨놓았습니다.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1. 재미있는 에디파이어 블루투스 스피커 소개해드릴게요. 스마트폰 거치대 겸 스피커 역할을 하는 디자인 채용했네요. 40mm 다이나믹 유닛 채용. 최대 7시간의 배터리 효율성 보여줘요. 블루투스 5.3 지원하고 RGB 조명 연출 화려합니다. 스피커 전문 브랜드답게 디자인과 마감, 완성도 높은 평가받고 있고요. 스마트폰 거치대뿐만 아니라 휴대용 스피커로 활용하기 좋아요. 스피커 전체에 걸쳐 화려한 RGB 조명 연출도 화려하네요. 후면 마그네틱 채용에 냉장고나 다양한 곳에 부착 사용 가능합니다. 충전 중에도 스피커 이용 가능합니다. 야외에서 스마트폰 스탠드 겸 영상 시청용으로도 탁월하겠네요. 갬성 디자인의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넘버 2. 대부분 맥세이프 무선 보조 배터리는 7.5W 충전밖에 안 되는데요. 무선 충전 기술 때문에 애플 정품엔 대부분 반토막 속도였습니다. QI 2.0을 지원하는 유그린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QI 2.0 지원하면서 무선 충전을 100% 출력 다 내어주는 제품으로요. 맥세이프 무선 충전 시 15W 지원하는 제대로 된 모델입니다. 유선은 최대 PD 30W로 양방향 동일하게 지원하네요. 대부분 출력 속도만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데요. 출력 속도만큼 보조 배터리 충전하는 시간도 중요하죠. 양방향 모두 유선 PD 30W 출력으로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최근 QI 2.0을 지원하는 무선 충전 거치대가 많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이에 발맞춰 제대로 출력을 지원하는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넘버 3. 슬림한 노트북 인기가 많은데요. 성능은 타협하면서 오랜 배터리 타임을 유지하는 노트북을 많이 쓰세요. 문제는 울트라북 제품 대부분이 얇은 두께를 유지하면서요. 꼭 필요한 확장 포트를 최소화하기 때문에 모든 포트를 활용하기 위해선 대부분 젠더나 추가 액세서리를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울트라북 대부분이 1순위로 빼는 것이 바로 이더넷 포트예요. 아무래도 이더넷 포트 자체의 두께가 슬림함을 유지하긴 걸림돌이 큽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빼는 확장 포트인데요. 노트북을 메인 PC로 이용하는 분들이라면 와이파이 연결이 아닌 인터넷선을 바로 연결해서 빠른 인터넷을 쓰는 분들 많습니다. USB-C, RJ45 젠더 제품으로 최대 기가 이더넷 속도 보여줍니다. 젠더 형태로 제공하기에 노트북에 주렁주렁 액세서리 장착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에세저 C타입 이더넷 어댑터입니다. 넘버 4. 포도포에서 판매하고 있는 독특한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8인치 제품으로 360도 회전 거치가 가능한 모델인데요. 대부분 21대9 화면 비율의 카플레이 모니터였고요. 고정된 형태의 비율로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제품은 8인치 제품으로 화면을 가로 세로 모드 이용이 가능해요. 단순히 기기만 회전하는 게 아닌 UI도 가로 세로 모드를 지원합니다. 화면 분할도 상하 1:1 비율을 지원하고 있어서요. 좀 더 독특한 구성으로 사용이 가능하겠네요. 개인적으로 환경에 따라 세로 모드 사용이 나쁘진 않거든요. 특히 상하 1:1 비율로의 사용 환경도 괜찮아 보이는 제품입니다. BT 오디오와 같은 모든 기능은 동일하게 지원을 하고 있고요. 전방 블랙박스는 없으며 후방 카메라 추가 옵션 구매 가능합니다. 넘버 5. 베이스어스의 무선화면 공유 장치입니다. 보통 무선 HDMI 송수신기로 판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HDMI 포트로 되어 있기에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사용이 안 되는 단점이 있기에 노트북과 같은 일부 기기에서만 사용 가능했죠. 해당 제품은 4K 30프레임으로 무선화면 공유를 지원하고요. 내장 송신기 케이블 and HDMI, USB-C dual 포트를 제공합니다. 고로 노트북과 같은 HDMI와 스마트폰, 태블릿에도 이용 가능합니다. 쉬운 연결성과 화면 공유 기능을 지원하고요. HDMI와 VGA, dual 모드로 간편한 연결로 화면 공유가 가능합니다. 송신기와 수신기는 마그네틱으로 함께 결합되어 보관하기 편리하네요. 무엇보다 USB-C 연결만으로 무선화면 공유를 지원한다는 장점이 있어서요. 스마트폰과 태블릿도 대화면 TV에 안정적으로 화면 전송해보세요. 넘버 6. ITX, 마이크로 ATX 보드를 지원하는 미니 데스크탑 케이스입니다. 좀 더 작은 크기의 본체 케이스를 찾고 있긴 합니다만 국내에선 이런 크기의 제품을 구하기가 좀 어렵더군요. 파워트레인 P60 제품으로 미니 형태의 데스크탑 케이스입니다. 상단엔 손잡이 채용해 쉽게 본체를 이동할 수 있고요. 측면엔 강화유리로 내부를 환하게 보이는 기본 디자인 유지합니다. 0.7mm 두께 유지하며 마이크로 ATX 메인보드 탑재 가능합니다. 그래픽카드 최대 350mm까지 장착 가능과 최대 SSD와 HDD 3개까지 추가 장착 가능하네요. 전면 메쉬 그릴 디자인의 전원 버튼과 USB 3.0 1개, USB-C 1개 제공합니다. 미니 케이스가 상대적으로 확장성이 떨어지긴 하는데요. 그만큼 크기가 작아 공간 활용에 뛰어나 찾는 분들 많은 제품입니다. 넘버 7. 판매량과 평점이 제품 성능을 인정하는 모델이죠. 앵커 사운드코어 모션 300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세 가지 컬러 선택 가능하며 무선 하이레스와 LDAC 지원합니다. 무선으로 고해상도 사운드를 그대로 즐길 수 있는 모델로서요. 스마트튠 기술로 스피커의 방향을 최상의 사운드 청취를 위해서 알아서 여러 대 이용 시 방향을 조절해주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30W 스테레오 스피커 채용해 고해상도 음질 유지해줍니다. 아웃도어 제품에 맞게 IPX7 방수 등급 지원합니다. 분리형 스트랩으로 가방에 걸거나 다양한 곳에서 사용하기 좋고요. 한번 충전으로 최대 13시간 배터리 효율 보여주네요. 베이스업 기술, TWS pairing 지원, 맞춤형 이퀄라이저까지 설정도 다양합니다. 가성비 뛰어나며 실사용자들의 평가 좋은 인기 모델입니다. 넘버 8. 태블릿만큼 여러 개 구입하는 제품이 드물긴 한데요. 태블릿은 다다익선 제품이죠. 저렴한 가성비 모델로 가장 큰 인기 제품이죠. 레노버 샤오신패드 2024 11인치 제품입니다. 스냅드래곤 685AP 탑재, 7040mAh 배터리 탑재했고요. 8기가 메모리와 128기가 용량으로 영상 시청용으로 구매 많은 모델이에요. 특히 행사 때마다 가격 할인 괜찮아 꾸준한 판매량 보여주기도 하죠. 워낙 가성비 제품이다 보니 태블릿 중 1순위로 구매하는 모델입니다. 11인치 크기로 영상 시청이나 필기, 여러 작업하는데도 문제 없고요. 국내 삼성 갤럭시 탭 대비 가성비 좋아 인기 많습니다. 꾸준한 판매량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신제품과 스펙 성능 차이 크지 않아 OTT 시청용으론 굳이 비싼 신형을 살 필요 없을 정도로 가격 대비 성능 무난한 인기 모델입니다. 넘버 9. 가성비 좋은 듀얼 모니터암입니다. 국내 고가의 모니터암을 사용하고 있긴 한데요. 딱히 비싼 제품이 좋은 줄은 사용함에 있어 잘 모르겠더군요. 이 제품 최대 32인치 모니터까지 견뎌주는 제품이고요. 32인치 듀얼 모니터 구성을 하거나 휴대용 모니터 쓰는 분들 많은데요. 메인 모니터와 휴대용 모니터 구성하기 좋습니다. 75, 75와 100, 100mm VESA hole 모두 지원하고요. Swivel 90도, 틸트 45도, 360도 회전 지원합니다. 2단 arm구조로 최소 14cm부터 최대 31cm 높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전천후 활용하기 좋은 구성의 가스봉 방식 제품입니다. 일부 저렴한 제품의 경우 가스봉 방식이 아니어서요. 원하는 위치 잡기엔 부족함이 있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압력으로 원하는 높이 조절 가능한 가스용 수철 타입의 제품입니다. 넘버 10. 누적 판매량 1만 건이 넘고 평점 4.8점 2900개의 리뷰 상품입니다. 휴대용 레트로 게임기 R36S보다 더 인기 좋은 제품이에요. 4.96인치의 와이드 화면 비율에 1280 720 해상도 갖췄습니다. 닌텐도 스위치와 같은 형태의 비율 제품이라서요. 게임을 와이드한 해상도에서 쾌적하게 즐길 수가 있겠네요. 오픈소스인 리눅스 기반으로 무드 LED 제공하고 5000mAh 배터리 탑재, 최대 5시간 정도 게임 플레이가 가능해요. 1W 2개의 빌트인 스테레오 스피커 탑재하고 있고요. 무려 26종류의 에뮬레이터 구동이 가능해 게임에서만큼은 다른 기종과 비교해도 될 만큼 굉장히 많은 게임 지원합니다. 옵션에 따라 게임 메모리 선택 구매 가능합니다. PSP 게임까지 지원하니 가성비로는 가장 이상적인 제품입니다. 넘버 11. 극강의 휴대성을 자랑하는 아웃도어 장비죠. 플렉스테일 제로 펌프입니다. 굉장히 작아 휴대성을 고려할 만큼의 크기조차 안 되는 물건인데요. 상당한 펌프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인기 높죠. 에어매트리스용 펌프로 백패킹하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하죠. 가방고리에 걸고 다닐 만큼 작은 크기를 보장하는데요. 불과 34g밖에 되지 않으면서 노즐에 장착하고 버튼만 눌러주세요. 간편한 사용성도 좋고 무려 6가지 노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범용 호환성도 뛰어나요. 불을 피울 때나 가정에서 압축팩 사용도 가능합니다. 소음은 68dB로 작고 내구성도 뛰어나 야외 활동에 탁월합니다. 유튜브에서 풀영상 후기 많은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넘버 12. 빔 프로젝터는 다른 기능 볼 것 없이 무조건 밝기가 깡패인데요. 그만큼 밝기에 따라 가격 차이가 꽤나 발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HY350 모델인 해당 제품은 580 ANSI의 밝기를 갖추고 있어서요. HY300 대비 무려 2.5배 더 밝은 ANSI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만큼 화질이 더 선명하고 밝아 시청이 한층 더 좋아진 모델입니다. native 1080p 지원에 4K 출력까지 지원해주고요. 블루투스 5.0과 와이파이 6 지원은 동일하네요. 프리스타일 형태의 디자인을 벗어나 빔 프로젝터 전형적인 디자인 갖췄습니다. 화질과 밝기 고려하신다면 무조건 이런 제품 선택하는 게 좋아요. 가격도 초반 출시보단 많이 저렴해진 만큼 가성비 좋은 모델입니다. 넘버 13. 거짓말 안 보태고 배터리 3년째 사용 중인 제품입니다. 배터리 내장 제품이 아닌 AA 3개 들어가는 제품입니다. 개인적으로 사용 중인 제품 모두 3년째 배터리 교체하지 않았고요. 그만큼 센서 조명으로 상당히 긴 시간 이용 가능합니다. 내장 배터리 제품에 비해 월등히 높은 사용시간 보여줍니다. 360도 회전에 자유로운 앵글 조절 가능해서요. 센서 조명은 움직임이 있을 때 빛을 밝혀주는 용도이기 때문에요. 눈높이보다 낮은 곳에 설치해서 사용하기 좋고요. 2800K 색온도로 눈부심이 심하지 않은 색온도 보여줍니다. 최소 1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상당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모션 센서인 만큼 환경에 따라 사용시간은 달라질 수 있겠는데요. 최소 1년 이상은 거뜬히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넘버 14. 양동이 없는 청소대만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로봇 청소기로 해결되지 않는 부분은 직접 밀대로 물 청소를 합니다. 청소걸레는 극세사로 머리카락이나 바닥 청소하기 좋습니다. 해당 제품은 양동이를 제공하는 제품으로서요. 이물질이나 물기를 제거하는 구멍과 걸레를 헹굴 수 있는 구멍 제공합니다. 깨끗하게 걸레를 씻고 걸레를 짜고 물을 배출할 수 있어서요. 직접 물기를 제거하지 않고도 간편하게 물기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밀대로 직접 밀어서 사용하는 게 확실히 청소하는 맛이 틀린데요. 문제는 매번 걸레를 적시고 청소 후 손으로 이물질을 제거하고 짜고 세척 후 또 청소를 해야 하는 번거로움을요. 양동이에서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어 가성비 참 좋은 물건입니다. 넘버 15. 캠핑 끝날 때까지 배터리가 남아있다고 하는 그 제품입니다. 후이 6만 mAh 보조 배터리로 최대 22.5W 출력 지원합니다. 인풋 최대 18W 고속 출력으로 12시간 정도 되어야 완충됩니다. 국내외 90% 이상 배터리는 정격 용량 60% 제품이기에요. 해당 제품 실용량은 36,000mAh 정도입니다. 브랜드 제품들도 동일한 정격 용량 60%입니다. 디자인 좋고 로모스만큼 캠핑용으로 만족도 높은 제품입니다. 마치 컨테이너를 연상케 하는 디자인의 손잡이 채용했고요. USB-A 4개, USB-C 2개 포트 제공하며 디지털 디스플레이 제공합니다. 플래시 기능도 있어 야외에서 사용하기 좋고요. 배터리 잔량은 화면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고용량 캠핑용으로 가격 대비 좋아 판매량 많은 제품입니다. 넘버 16. 불법 녹화 카메라를 찾을 수 있는 카메라 감지기입니다. 개인 생활을 불법으로 녹화하는 곳이 너무 많아요. 특히 숙박업소에선 유독 이런 일이 현재도 뉴스에서 자주 등장하죠. 베이스어스 제품으로 여행을 가거나 집이 아닌 곳에서요. 잠을 청하게 될 때면 미리 한 번씩 집안 곳곳을 확인해보세요. 적외선 감지와 두 가지 조명 모드, 긴 배터리 수명을 갖췄고요. 컴팩트한 크기로 휴대성도 좋고 반경 감지도 상당히 넓답니다. 최대 5m 반경까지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요. 대부분 실내 환경에서 사용하기 부족함은 없겠네요. 혹시나 카메라가 있을 법한 곳에 한번 쓱 하고 작동해보세요. 45도에서 최대 135도 각도로 숨겨진 카메라를 찾아줍니다. 직접 안전을 지킬 수 있는 카메라 감지기입니다. 넘버 17. 세 가지 프레임 컬러를 적용한 제우스랩 신제품입니다. 15.6인치 휴대용 모니터로 프레임 컬러 선택 가능합니다. 1080p 해상도를 지원하는 제품으로 최대 240Hz 주사율 보여줘요. 게이밍에 특화된 주사율 제공에 부드러운 프레임 제공합니다. P 충전 및 HDR 지원하며 100% sRGB 지원합니다. 71% NTSC 수준으로 화질 준수한 편이고 300니트 밝기 제공하네요. 듀얼 모드부터 단독 게이밍 모니터로 활용성 좋습니다. 2W 스피커 2개 탑재되어 있으며 4ms 응답 속도 보여줍니다. 게임이나 듀얼 모니터로서도 기능적인 부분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화면 비율도 상황에 맞게 16대9과 4대3 비율로 사용할 수 있겠네요. 촘촘한 라인업을 가지고 있는 제우스랩 모니터인데요. 15.6인치의 높은 주사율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넘버 18. 사진 촬영이나 영상 촬영할 때 조명은 필수인데요. 다양한 컬러 연출을 필요로 하는 환경에서도 꼭 필요합니다. 카메라 전문 브랜드인 올라진 RGB 조명 소개해드릴게요. RGB 라이트 full color panel light 제품으로 8000mAh 충전식 배터리 채용했고요. 2500K부터 9000K 색온도 조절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조명도 CRI 95 플러스 수준으로 상당히 우수합니다. 색온도 스펙트럼이 상당히 넓은 수준이기에 다양한 곳에서 사용하기 좋고요. 여기에 20가지 다이나믹 조명 이펙트 효과를 제공해서요. 환경에 따라 연출하기도 좋아 조명이 필수인 곳에선 상당히 좋겠네요. 최대 조명 밝기로 무려 120분이나 사용할 수 있을 만큼 배터리 효율도 좋네요. 넘버 19. 요즘 보조 배터리들은 디자인도 좋고 기능도 참 좋은데요. 크기를 작게 만들면서 휴대성을 강조한 제품이 인기가 많습니다. 1000mAh 용량의 최대 PD 22.5W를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충전 케이블로 내장되어 있는 실리콘 손잡이 제공합니다. 진회색 컬러의 노란색 케이블로 디자인과 컬러감도 좋네요. 내장 USB-C 케이블과 함께 USB-C, USB-A 포트 제공해서요. 동시 세대 출력 지원합니다. 17.6mm의 슬림한 두께로 휴대성 강조한 제품으로서요. 고속 출력을 지원하고 큰 크기의 보조 배터리가 유용하긴 하지만요. 이동성과 휴대성이 떨어져 가볍게 나갈 땐 저도 이런 제품을 가지고 다닙니다. 여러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면서 용도에 맞게 쓰다 보니까요. 오히려 작은 크기에 휴대성 좋은 제품을 더 자주 사용하게 되네요. 넘버 20. 판매량과 평점 좋은 캠핑 텐트 네이처하이크 에어 텐트입니다. 캠핑을 자주 즐기는 분들에겐 텐트 치는 게 일도 아닌데요. 초보이거나 또는 텐트 치고 덮는 게 지겨운 분들께 추천드려요. 일반 텐트와 분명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활용성은 뛰어난 제품입니다. 일체형 에어빔으로 되어 있어 폴대와 기둥 없이 텐트가 완성되고요. 고성능 컴프를 기본 제공하고 3, 4인용으로 넓은 공간 제공해요. 오면 환기가 가능한 디자인 형태와 두 곳의 출입구가 있고요. 내수압 2000mm의 우수한 소재로 되어 있어서요. 우중 캠핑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150D 코팅 옥스퍼드 원단 사용하고 있어서요. 자외선 차단 UPF 50 플러스 수준의 자외선도 막아주네요. 조립이 번거롭고 귀찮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예요. 즐거운 쇼핑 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